비트코인 하락 때문에 상쾌하지는 않은 주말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었다라는 분석들이 있는데요. 자, 과연 비트코인은 지금부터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을 준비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일단 첫 번째로 미국 노동시장 관련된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데이터가 계속해서 오락가락한다. 어떤 노동시장 지표는 좋게 나오고 어떤 데이터는 좋지 않게 나오고 뒤죽박죽 누가 구라를 치고 있는 것이냐. 오늘은 지난 7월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요. 지난 7월 고용 증가는 7만 3천여 명, 예상치였었던 10만 4천 명을 훨씬 하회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와 동시에 실업률도 4.2%로 소폭 상승, 비농업 신규 고용도 7만 3천 명 증가에 그치면서 지난 4월 이후 정체 상태를 이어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자 트럼프 극대노, 이 모든 책임을 제롬 파월과 연준 탓으로 돌렸는데요. 완전 허무맹랑한 핑계는 아닙니다. 작년 미국 대통령 선거 전부터 각 기업들이 연준에 금리를 내려달라고 요청을 했다라고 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고용을 낮추고 해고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대통령 선거가 끝난 이후에 금리 인하가 한 차례도 발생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힘든 상황이다. 거기다가 설상가상으로 AI를 도입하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가지고 나날이 힘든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고용 증가 둔화, 노동시장이 약화되고 있기 때문에 연준 같은 경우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분석들이 당연히 나오고 있는데요. 폴리마켓 같은 경우는 다가오는 9월 연준이 금리를 내릴 것인가, 오늘 데이터가 나온 이후에 예측이 이런 식으로 변했다라고 하는데요. 연준이 0.25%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라는 것이 파란 선인데 확 튀어 올랐죠. 69%까지 치솟았고 금리 동결은 25% 약간 하락한 가운데 나머지는 0.5포인트 인하가 7%, 0.25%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가 1% 등등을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트럼프로서는 기분 좋은 소식이 또 들려왔었는데 조 바이든이 임명했었던 쿠글러 연준 이사가 다음 주 8월 8일 사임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즉시 본인의 사람 새 인사를 지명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새로운 연준 이사가 연준 내에서 트럼프를 대신해가지고 목소리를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과연 9월에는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인가? 이어서 오늘 미국 증시 노동시장 데이터 발표와 함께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달러도 많이 빠졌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줄줄줄 흘러가지고 11만 3,860달러, 한때는 11만 2,000달러 선까지 거의 떨어질 뻔 했었으나 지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과연 단기 저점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일까? 뒤에서 자세한 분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결국 CME 갭을 또 메꿨죠. 징글징글합니다. CME 갭. 자, 다음으로 이더리움은 3,544달러, 그 외 다른 알트코인들 그동안에 올랐던 거 뭐 얼마나 올랐다고 다시 떨어지면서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알트코인들.
자, 다음으로 어제 비트코인 현물 ETF 자금 유출이 있었습니다. 1억 1,469만 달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랙락에서는 자금 유입을 기록했었는데 많은 양은 아니고 소액, ETF 기준으로 소액인 1,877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 어제 제가 42억 달러 상당을 조달해가지고 비트를 추매하게 될 것이다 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마이클 세일러는 도대체 비트코인 몇 개를 원하는 것일까? 드디어 정확한 개수를 밝혔다라고 합니다. 바로 비트코인 총 공급량의 7%까지를 원한다. 개수로 치자면 약 147만 개에 해당한다라고 하는데요. 최근 인터뷰에서 마이클 세일러는 모든 비트코인을 가질 생각은 없다. 3%에서 7% 정도 물량을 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7%가 최대로 쳤을 때 7%, 최대로 147만 개를 매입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도 자신들의 몫을 가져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를 했다라고 하는데, 아니 혼자서 147만 개 사면서 다른 사람들 선심 쓰는 척. 자, 물론 마이클 세일러가 이렇게 매입을 많이 해주면은 기존 투자자들은 좋죠. 매도 압력을 흡수해주니까 좋은데 신규 투자자들은 들어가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가격이 안 내려오니까. 지금 세일러의 strategy는 62만 8,791개의 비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140만 개까지 산다라고 쳤을 때 아직 목표량의 절반도 안 되는 그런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세일러는 최근 실적 보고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부터 설사 80에서 90% 떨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들고 있는 비트코인 보유량을 매도하지 않을 수 있다. 그 정도로 안전하다. 사람들을 안심시켜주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서는 기업은 아니고 개인, 미국의 백만장자로 알려진 그랜트 카돈 혼자서 비트코인을 1000개를 샀답니다. 자, 그런데 백만장자라는 타이틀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백만장자는 비트코인 1000개 혼자서 못 사요. 1000개만 해도 1억 달러가 넘어가는데 억만장자로 정정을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자, 어찌됐든지 간에 비트코인 1000개를 사버렸습니다. 혼자서. 자, 다음으로는 미국의 부동산 투자사 카르도네 캐피털 비트코인 100개를 추매했다. 그런가 하면은 버투 파이낸셜 2분기에 총 175개의 비트를 추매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는 나스닥 상장사 데브스트림 비트코인, 솔라나 각각 1000만 달러씩 매입을 했다라는 발표를 해준 데 이어가지고 프랑스 상장 핀테크 기업인 블록체인 인더스트리즈가 지난 3개월 동안 21.52개 비트를 추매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비트코인 조정 지금 나오고 있는데 더 떨어진다 더 떨어진다 하지 말고 떨어졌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는 것이 현명한 생각이겠죠.
일단 비트코인 최근 횡보 후에 좀 하락을 하고 있지만은 어제 월봉 마감 사상 최고가의 월봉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지쳐있다라는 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뭐 알트코인 투자자들이 대부분 많이 지쳐있는 것이긴 하지만은 그만큼 소위 말해서 운전을 개떡같이 해가지고 투자자들 피를 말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친 투자자들 또 손절을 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단타자들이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어제 21,400개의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입금했다라고 크립토퀀트의 기고자 마투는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절치는 사람들은 계속 나오죠. 왜 비트코인을 손절할까? 본인이 투자한 비트코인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지 않았거나 혹은 너무나 많은 자금을 투입해가지고 손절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정말로 불장 끝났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손절을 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자, 텐엑스 리서치 같은 경우는 이번 저점이 12만 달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8월 같은 경우 비트코인에게 좋지 않은 달이었었다라고 하는데요. 지난 10년 동안 8월 달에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마감한 달은 3달밖에 없었었다. 보통으로다가 5%에서 20% 하락이 나왔었다라는 지적을 해주었습니다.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죠. 8월 달에 하락이 많이 나옵니다. 더군다나 제롬 파월이 금리 인하도 안 해가지고 지금도 힘든 상황이긴 한데 비트코인이 잘 버틸 수 있기를 바라야 되겠고 8월 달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하락하는 법도 없습니다. 계속 지켜봐야 된다. 자, 어찌됐든 간에 11만 2천 달러를 이번 단기 저점으로 보고 있는 텐엑스 리서치. 그런가 하면 군바 분석가는 피보나치 비율로 봤을 때 지금 11만 3천 달러, 이 자리가 0.618 자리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저점을 찍어주는 것을 한번 기대해 본다라고 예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분석가 크립토 블랙 같은 경우도 이와 같은 저점 조만간에 찍히지 않겠느냐, 더 높은 저점을 찍고 고점끼리 이은 13만 달러까지 조만간에 상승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일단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재축적을 위한 기간이 좀 필요하긴 하겠죠. 부디 추가적인 하락은 없이 바닥을 다지는 움직임 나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으로 이더리움 현물 ETF는 어제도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1709만 달러, 블랙록에서는 1827만 달러가 유입. 다음 XRP 같은 경우 최근에 고래들이 많이 던졌다라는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3달러를 깨자 한 고래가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XRP 무려 2억 4648만 달러어치를 사가지고 출금을 시켰었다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나스닥 상장사 셈트릭스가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1000만 달러어치 암호화폐를 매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것에 대한 일환으로 일단 100만 달러어치 5,500여 개의 솔라나를 매입을 했습니다. 지금 솔라나 가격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추매를 하기에 적기가 아닌가.
자, 그런가 하면은 나스닥 상장사 밀시티 벤처스가 4억 5천만 달러치 자금을 조달, 이번에 7,627만 달러치 수이를 매집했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수이 같은 경우 지난 7월 덱스 거래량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수이와 세이 모두 생태계가 탄탄하게 발전하고 있다는 소식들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암호화폐를 매집하기로 마음을 먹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격이 떨어질 때 매입을 들어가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 될 수가 있겠죠. 부디 조만간에 전 세계가 다시 한번 가즈아를 외칠 수 있는 그날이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수고했다는 의미로서다가 시청료 광조 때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